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 첫 번째 질문.
네.
최근 대만의 최대 이슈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19 때문에 난리났지 않습니까? 지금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부르는 명칭이 대만에서는 코로나 19로 부르지 않고 우한 폐렴으로 부릅니다.
네.
우리 같으면 이제 뭐 WHO에서 우한 지역명을 쓰지 말라고 했는데도 대만에서는 굳이 이제 우한 폐렴으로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뭐 중국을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지 이제 우한 폐렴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우한 폐렴 때문에 뭐 전 세계적인 공통현상이지만 대만도 그것 때문에 경기가 지금 엄청 안 좋죠. 그게 최대 이슈죠. 예.
그건 어느 나라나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대만 정부의 대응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대만에서는 이제 코로나 대응이 전 세계 거의 탑 수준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하냐 그러면 예전에 대만 사람들이 사스 이때 사람들이 사망자가 많이 나와가지고 홍콩하고 대만하고 피해가 크지 않습니까? 그 영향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 질병에 대한 그 전염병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이 대응할 때 조금 초기에 좀 그 대응하는 노하우도 있고 그다음에 좀 정부에서 약간 과할 정도로 대응하다 보니까 지금 피해 규모가 우리보다는 조금 낮죠. 아마 지금 감염자도 우리보다도 훨씬 작을 건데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비하면 대만 내에서도 대만 그 정부라든가 대만의 이제 총통도 얘기하는 게 대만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이 방역에 있어서는 최고 수준이다. 이렇게 스스로 자부할 정도로 그런 거는 대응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마스크 때문에 그 지금 마스크 부족 때문에 난리났는데 대만은 이미 이제 2개월 전부터 마스크에 대해서 이미 정부에서 관리를 하고 공공물자식으로 관리를 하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약국에서 이제 공공자원으로 이렇게 그 판매하듯이 이미 대만에서는 이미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2개월 전부터 이미 그걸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는 아마 우리나라가 대만에 조금 그걸 벤치마킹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 저는 이제 대만에서 한 1년 넘게 살았는데 이제 선생님은 10년 정도 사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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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이 바라보는 시각에 있어서 대만과 한국의 그 사람들의 성향 차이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제 개인적인 주관일 수도 있는데요. 대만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의 성향이 다른 거는 분명합니다. 이제 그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보게 되면은 이제 뭐 열대 지방이나 좀 아열대 지방에 더운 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조금 행동이 둔하고 좀 느리고 좀 게으르다고 하는데 뭐 대만 사람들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은 이제 우리보다는 약간 조금 덜 빨리빨리하다 할 정도로 좀 그런 거는 좀 있고요. 그다음에 약속 시간에 있어 가지고는 예전에 우리나라 코리안 타임 이걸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그 약속 시간 좀 늦는 분들도 많고 성격이 우리보다는 조금 이게 좀 느리거나 아니면 우리처럼 빨리빨리 하지 않는 게 그게 좀 차이인 것 같고, 뭐 마찬가지겠지만 대만 사람들이 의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이제 우리나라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제 일반화의 오류가 될 수 있는데 제가 10여 년 살면서 느낀 거 한국 사람들하고 좀 다른 부분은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네.
제가 이제 유학을 하면서 느낀 건데 대만의 이제 공산품이나 이제 옷이나 음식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저렴하지 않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네.
혹시 그에 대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그게 아마 질문하시는 게 전공하고 좀 관련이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저는 국제 비즈니스 학과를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더 궁금한 사항이기도 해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대만 같은 경우는 인구가 2,300만입니다. 2,300만 명인데 이제 내수 시장이 우리나라의 한 절반 정도 되죠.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공산품이라든가 옷 이런 게 이제 생산하더라도 판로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조금 아무래도 우리 시장이 좁다 보니까 그런 데 있어 가지고는 아무리 생산량이 많아야지 코스트도 낮추고 가격이 있어가지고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소비자층이라든가 이런 게 좀 아무래도 우리보다 좀 좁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생산량도 작고 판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땅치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뭐 쿠팡이라든가 아니면 뭐죠 그게 G마켓 이런 식으로 예전에 이제 야후나 이런 데서 있었는데 PC홈이라 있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점점 이제 그 축소되고 있어요.
G마켓이요. 아, 네네. 네.
왜냐하면은 지금 대만에 하는 그 샤피라는 그 회사가 이제 중국에서 바로 물건을 쏘아주기 때문에 중국에서 주문하면 한 5일에서 일주일이면 오거든요.
어, 네, 정말 빨리 오고, 네, 정말 가격도 저렴하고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도 너무 좋아해요.
예. 그래서 아마 대만 자체 시장, 내수 시장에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대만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뭐 옷이라든가 아니면 공산품들이 대만 자체 생산 자체가 좀 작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내려가지 않고 좀 비싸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런 영향이 있군요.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네.
타이베이 도시의 집값이 왜 이렇게 비싼가요?
네. 타이베이 뭐 도시가 집값이 비싸죠. 우리나라 이제 도심 같은 게 뭐 우리로 말하면 강남이면 대만 같은 경우는 신이구거든요. 신이치라는데 이쪽에서는 이렇게 부동산이 비싼 이유가 그 부동산을 구매하거나 수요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만약에 이제 구매자가 없거나 수요가 없으면 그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죠.
아,
그만큼 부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그렇군요.
예, 예. 대만이 지금 한 13년 동안 임금이 안 올랐어요. 임금이 안 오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사장님들이 임금의 이런 부분에서 자유롭다 보니까 잉여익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이제 가지고 부동산도 사고 이제 좋은 차도 사다 보니까 대만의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그게 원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벤츠나 BMW가 오히려 한국보다 많습니다.
네, 거리에서 너무 자주 보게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최근 2, 3년 사이에 이제 임금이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예전에 한 13년 동안 임금이 안 올랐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런 이유가 있군요.
네. 네.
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대만의 매력은 무엇이 있나요?
네. 대만의 매력이면은 뭐 이제 대만 같은 경우는 환경이 우리보다 조금 이제 따뜻하고 여름 한여름이 많이 덥지만 환경 깨끗한 환경이라든가 많은 숲들, 그다음에 사람들이 조금 이제 우리보다는 좀 급하지 않는 약간 좀 슬로우 무드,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음식, 다양한 음식 문화, 그다음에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좀 마음에 들죠.
네. 그런 점. 네, 약간. 음,
예.
네. 음. 혹시 음식 중에 제일 맛있게 드셨던 기억에 남는 음식이 있나요?
음식 중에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딘타이펑의 그 새우볶음밥을 좋아합니다.
아, 아, 새우가.
대만의 새우볶음밥이 맛있고, 주로 이제 대만에 좋아하는 거는 주로 이제 볶음밥 이런 걸 좋아하죠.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아, 볶음밥.
예. 예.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이제 아까 매력 있는 부분을 물어봤는데 대만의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 개선되어야 하는 부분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네. 네, 뭐 대만 사람들이 이제 이 인터뷰를 보면은 화낼지도 모르겠는데요. 이제 제가 토크 콘서트에 오는 분들한테 이제 대만을 정확하게 알려야 되기 때문에, 뭐 물론 제 주관적인 생각도 많이 들어갑니다만은, 대만에서 가장 이제 좀 후진적이거나 아니면 매력적이 아닌 부분이 이제 교통문화, 많은 오토바이들, 그리고 이제 그 오토바이들의 이제 그 무질서한 운행이라든가 뭐 끼어들기 이런 거, 교통문화, 그러니까 이제 좀 주차 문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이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보행자 중심, 교통약자 우선인데 대만 같은 경우는 아직 그런 부분들이 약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원래 살던 곳이 이제 울산인데, 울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10여 년 전부터 이제 어떤 교통 문화가 있냐 그러면은 교통의 최고 약자가 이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가장 존중해야 될 게 또 사람인데, 이 사람 우선주의로 하려 그러면은 이제 육교를 없애고 이런 게 많았었는데, 대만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사람 중심이 아닌 차량 중심 이런 교통 문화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딴수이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여기 딴수이 지금 이게 이제 멋진 카페가 있는데, 밖에 보면은 이제 딴수이 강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환경 이런 거, 뭐 울산 같으면 태화강을 갖다가 정화를 해가지고 강을 멋지게 만들었는데, 뭐 연어가 돌아오는 그런 강으로 만들었는데, 그런 환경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이제 조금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조금 그렇게 조금 매력적이지 않는 부분이다.
네. 아,
그리고 이제 또 가장 큰 거는 뭐 최근에 이제 뭐 있었지만 선거 같은 경우 선거 운동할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클린 선거 해가지고 이제 유권자들한테 선물 조그만 선물 돌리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그러고 선거 캠프를 만들어 가지고 도로를 막아놓고 선거 사무실을 차려놓고 유세 운동한다는 거, 시민들이라든가 국민들한테 불편을 주면서까지 그렇게 운동하는 거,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나겠죠. 그런 부분들이 대만에 좀 매력적이지 않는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좀 모여있고 식당 이런 데서 너무 큰 소리를 떠드는 거, 얘기하는 거.
음,
중국은 더 하지만은 대만도 뭐 거기 못지않게 이렇게 떠드는 거 있죠. 말 이게 목소리 톤을 낮춰가 얘기한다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매력적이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원래 사람들이 대만에 대한 매력적인 부분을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정말 살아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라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많이 됐던 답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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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음으로는 대만의 경쟁을 지탱하는 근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네. 네, 뭐 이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대만 같으면 이제 반도체 부분이라든가 이제 뭐 이런 전자부품, 전자기기, 그다음에 이제 이런 공작기계 이런 게 잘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TSMC, 파운드리 반도체 이런 부분은 전 세계 거의 이제 점유율 60%다 보니까 최고 기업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들이 하고 있고, 대만이 의외로 신발 만드는 메이커가 대만에서 잘합니다. 옷도 잘 만들고요.
어떤 메이커가 있죠?
그 메이커가 이제 자체 메이커가 아니고요. OEM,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
오,
뉴발란스 이런 것들을 OEM 생산하는 공장이 있습니다.
뉴발란스.
메이커가. 이 메이커가 대만 현지에도 있고 동남아 쪽으로 공장이 많습니다.
아,
그런 걸 신발도 잘하고 옷 이런 거 소재도 잘합니다.
음.
우리가 이제 그 미국의 저 뭡니까 그 NBA 거기 보게 되면 나이키 유니폼 있죠. 그 유니폼도 대만에서 전량 생산합니다.
아, 정말요?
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이제 그런 부분에서까지 대만이 잘하고, 예전부터 대만 사람들이 이제 이 손기술이 좋아요. 우리처럼 좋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대만의 이제 산업의 원동력이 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성형 성형 이게 좀 발달돼 있잖아요. 그 뭐 이제 그 성형 미인들도 많으시는데 성형이 발달되는데 대만 같은 경우는 그런 그 성형 그 이제 미용 성형이 아니고 이제 교통사고라든가 화상이라든가 이런 성형 쪽에 이 성형 이게 전 세계 거의 톱 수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성형외과 의사들도 이제 대만으로 연수 와서 이제 그런 걸 그 연수를 받고 하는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네.
대만은 손으로 하는 기술은 정말 다 좋네요.
예, 예, 우리나라와 거의 비슷합니다.
들어보니까. 아, 네.
잘합니다. 네.
다음으로 대만 생활 10년 하시면서 가장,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어떤 장면이 있는지.
네. 이제 대만에 이제 살면서 이제 뭐 대만 중부지방이라든가 남부지방에 이제 여행하면서 이제 그런 그 동부지방 여행하면서 이제 이런 여행지에서 이제 이게 아름다운 풍경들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가장 매력이 있고, 예.
대자연, 네.
그리고 예전에 이제 가장 부담되고 보람 있었던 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 3, 4년 전에 서울대 교수님들 오셨을 때 제가 이제 대만 관련 강연을 할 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오, 오.
한 일주일 전부터 잠을 못 잔 것 같습니다. 워낙 이게 한국의 최고의 그런 분들이 석학들이 오시는데 거기에 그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대만에 대한 이제 그 강연을 한다는 게 조금 부담도 스러웠고 그런 부분들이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좋은 경험이네요.
네, 네,
진짜 이거는 외국 사람이 외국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건데, 와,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아닙니다. 네, 네, 네.
<laughs> 다음으로는 대만 생활에서 조심해야 할 것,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대만 생활에서 이제 뭐 생활하다 보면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대만에는 이제 코브라도 살고 이 이제 딴시의 강변에도 이제 코브라가 살거든요. 코브라도 있고 이제 코브라는 보통 만나기 힘든 동물이지만 그래도 있습니다.
네.
이거 모기, 예, 코브라, 맹독성 코브라 있죠.
코브라요? 오, 독소는,
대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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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만에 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은 이제 모기, 그냥 일반 모기도 있지만은 그 샤해원이라고 작은 모기 있어요. 점같이 생기는 그런 모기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그게 이제 물리게 되면은 피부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두드러기처럼 몸에 막 납니다.
아, 네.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대만 또 지진이 많은 나라다 보니까 이제 그런 지진 났을 때 대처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태풍, 여름에 태풍 할 때 밖에 나가지 않는 거, 그런 것들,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대만에는 또 뭐 대부분 우리나라하고 환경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기타 뭐 다른 거는 뭐 우리나라에 조심해야 될 거 그냥 조심하시라고 생각, 조심하시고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질문 하나를 남겨놨는데요.
네, 네,
제가 대만으로 유학을 오거나 혹은 주재원 사업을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해주시고 싶은 조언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대만이 이제 우리나라하고 대만하고 이제 이렇게 겉모습으로 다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뭐 여행객들이라든가 주재원 뭐 유학생들 아니면 워킹 홀리데이 오시는 분들 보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이거 대만을 바라볼 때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너무 이제 부정적으로 보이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대만의 이제 특유의 그 고유 문화 이런 그 종교라든가 문화 이런 부분들은 대만 그 자체로 존중을 해주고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셔야 되는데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막 무시하고 아 뭐 이렇게 보면은 건물들이 많이 낡았지 않습니까?
아,
낡아가지고 그게 사실은 대만에는 이제 건물 하게 되면 페인트 칠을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날씨도 무덥고 비도 많이 오고 습하다 보니까 페인트 아무리 좋은 페인트도 못 견딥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페인트 칠을 잘 안 하는데 그런 걸 보고 이제 참 무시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주재원들은 물론 회사에서 보내서 와가지고 나름 이제 괜찮은 뭐 생활을 합니다만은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보게 되면은 그 이 생활하면 시간 활용하는 거 이런 걸 이제 너무 이게 좀 노는데 막 그런 게 조금 안타까운 것 같고 특히 워킹 홀리데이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시간 개념 자체를 잘 그게 좀 계획적으로 가지지 않고 그냥 대만이 이제 워킹 홀리데이 그게 TO가 그냥 쉽게 나오니까 이렇게 오시는 것 같아가지고 보면은 한 10분 워킹 홀리데이 가서 10분 정도 오시게 되면은 한 서너 분은 잘 생활 잘 하시는데 한 여섯, 일곱 분들은 생활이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이제 보람된 생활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물론 본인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 같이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옆에서 보기에는 아, 저분이 오셔가지고 정말 보람되게 아니면은 그 생활을 제대로 하시는가 하는 그런 좀 걱정이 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는 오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마음가짐을 대만에 대한 존중, 그 다음에 이런 걸 좀 해주고 오시게 되면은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대만이 우리나라에 이제 예전에 단교할 때, 단교 전에는 우리의 이제 절친한 친구, 절친이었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절친 라오펑요인데, 우리가 이제 북방 정책한다고 대만을 그냥 자르고 중국을 손잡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 역사적인 우리의 이제 좀 우리의 뭐 살길 찾아가다 그랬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미안한 마음은 조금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좋은 얘기 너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